네, 이거는 재미 삼아서 여러분들 재미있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. 그 감시자의 돌 중에서 고유 감시자의 돌이 있어요. 이게 기존의 감시자의 돌에 비해서 가지는 옵션 파워가 좀 세거든요. 대신에 사용 횟수가 있는 건데 퀄리티 <laughs> 붙어있는 거 4개 껴봤거든요. 4개
Good to see you.
106% 퀄리티의 웹들이 <laughs> 보이고 있는데, 이게 그 무작위 속성 부여가 저게 특정하게 명시돼 있을걸요? 저 옵션에 몇 퍼센트 확률로 어떤 아이템 나옴 아마 그렇게 돼 있을 거라 퀄이 영향이 있을지 모르겠네. 이거랑 이거랑 연계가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. 원래 돌 때도 오브가 이 정도로 잘 나오긴 했거든요. 이거요? 예, 편하긴 편해. 더 잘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. 기분 탓인가? <laughs> 수량하고 연계가 되는 것인가? 자수정 반지. 아, 자수정이네요. 에이. 아, 저항 뭐야. 자나무도 한번 볼까요? 자, 16개가 떴는데, 아, 뭔가가 공격을 시도하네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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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수확이 또 안 떴어? 수확은 안 떴고, 8줄짜리를 좀 볼까요? 이런 거 보면 아이템 수량 204%에 <laughs> 이거 실제로 들어가면은 더 튀어요. 그러니까 226이 아니라 한 200 얼마야? 4, 50 될 것 같은. 200, 255죠? 뭔가 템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.
일단 몬스터가 엄청 많네요. 다 잡은 것 같죠? 한 마리 남았다고 썼네. 지도가 많이 나온 거 보면 확실히 저희가 퀄리티, 아니 퀄리티가 아니야. 그러니까 아이템 수량에 직접적으로 영향받는 건 맵이거든요. 지도가 많이 나온 걸로 봐서는 분명히 영향이 있는 것 같긴 한데, 아니 이게 그 선구자 파편도 수량 효과를 받을까요? 선구자 한번 가볼게요. <laughs> 아니 근데 수확이 자나가 열어주는 수확은 그 아틀라스 패시브를 안 받아서 많이 안 나오기도 하고 좀 그래요. 아, 또 이걸 보니까 생각이 달라지는데? <laughs> 아니 근데 모르겠다. 이게 떨어지는 거 자체가 큰 차이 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죠? 원래 퀀티가, 그죠? 수량이 한 60을 가지는 맵인데 160으로 만들어서 돌았잖아요. 이제 차이가 안 느껴지죠. 힘의 차이가 별로. 아니, 별로 차이 없네요. 에이, 그러면 저는 퀄리티가 꽤 의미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별로 의미 없네.